그 다음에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어떤 소망을 이루기 위해 똑같은 기도를 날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는 건지요? 중언부언과 끈질긴 기도의 차이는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자, 마태복음 육 장 찾아봅시다. 육 장 칠 절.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 말은 헛된 반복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반복은 소용이 없다는 뜻인 겁니다. 그럼 여기 이제 끈질긴 기도와 간절한 기도와 이게 중언부언 차이가 뭐냐? 그 차이는 마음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그 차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반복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 기도하실 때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 자체가 그것이 그것 자체가 잘못인 것이 아니에요. 성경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보시겠습니다. 이십육 장 사십사 절. 또 저희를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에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동일한 말씀으로 또 기도하시고 동일한 말씀으로 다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말을 반복하는 것 자체를 성경에서 금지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형식적으로 헛되이 반복하는 그것 자체를 주님께서 금지시킨 겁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무엇이 심판을 항상 받았냐면은 마음이 빠지고 형식으로 끝나는 모든 것은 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 안식일마다 성전에 참석하고 예배했지만은 그것이 형식으로 끝날 때 주님 말씀하시기를 마당만 밟을 뿐이라 말씀하시고 너희가 손을 펼치라도 듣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들어가지 않고 형식으로 끝나면 그것은 중언부언이 되는 것이고, 마음이 들어가면은 동일한 것이 반복되더라도 중언부언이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이사야 일 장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이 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십사 절 내 마음이 너희의 절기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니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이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을 들고 기도하지만은 죄 가운데 살면서 죄에 안 돌이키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전 마당은 밟은 밟는데 그런데 형식이 형식으로 끝나버립니다. 그러면은 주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자, 형식이라는 것은 내용이 있을 때 필요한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은 이제 수영도 못하고 수영 팬티도 안 입었습니다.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죽잖아요. 수영 팬티는 입었는데 수영 못해요. 어떻게 됩니까? 죽잖아요. 수영 팬티는 안 입었는데 수영 잘해. 어디 갑니까? 살 수 있잖아요. 수영도 잘하고 수영 팬티도 입었습니다. 좋잖아요. 그러니까 팬티라는 건 이제 있으면 좋은 거고, 그건 외적인 것은 그건 바깥에 붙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껍데기만 있고 내용 없으면 주님하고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것은 형식적으로 헛되이 반복하는 그것은 주님과 관계없다 그 말입니다. 이 물어만 하고 끝나버리면 주님과 관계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그 과부 얘기 나오잖아요. 너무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이건 불의한 재판관, 저 사람 말고는 해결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재판 찾아가는데 문 앞에서 차단당했습니다. 과부가 억울한 일이 있어 왔는데 없다 그래. 또 그 다음 왔습니다. 또 왔는데 없다 그래. 또 왔는데 없다 그래. 그걸 매번 반복했습니다. 나중에 아이고 귀찮아서 못 살겠다. 데리고 들어오라고. 그래서 번거롭게 하기 때문에 들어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과부가 끈질기게 와서 부탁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동일한 내용인 거예요. 억울한 일을 동일하게 얘기를 하는데 들어줄 때까지 그 중언부언이 아니거든요. 동일한 내용을 반복해도 그게 간절한 마음이 들어가고 원한이 들어가면은 중언부언이 아닌 거예요. 우리 부모님 구원해 주세요. 구원이 안 됐거든요. 계속 구원해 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그게 중언부언이 아닙니다. 이건 주님 꼭 들어주셔야 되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헛된 형식으로 끝나면 주님과 관계없는 거예요. 마음이 들어가면은 주님께서 동일한 것이 반복되더라도 주님께서 귀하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